공무원 경찰 영어 독해 200 5일차 여덟 번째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먼저 보시면, 그죠? 별표 있는 단어가 있다, 그죠? 별표 있는 단어가 foraging이, 그죠? 있다, 그죠? 이게 뭡니까? foraging은 그죠? 우리가 동물이, 그죠? 다른 동물을 먹거나 또, 그죠? 식물 따위를 먹는 걸, 그죠? foraging이라고 한다, 그죠? 이거는 피식이라고 해놨네, 그죠? 그다음에 defecation이 배변이고, 그죠? Foraging, 그죠? 동물, 그러니까 피식 비율이 했는데, 그죠? 뭡니까? 동물이 식물이나 다른 동물을 먹는 비율이, 그죠? 먹는 비율이 도달하다, 그죠? 표시 비율이 도달할 때까지, 어디까지, 어떤 지점에 도달할 때까지 많은 식물들을, 그러니까 동물이 어떤 식물들, 그죠? 그 식물들의 어떤 지점까지 다 먹을 때까지는, 그죠? 어느 지점까지는, 어느 비율까지는, 비율이 어떤 지점까지 도달하기 전까지는 이 많은 식물들은 뭐 한다? 생산, 높은 수준의 방어 그 구성 성분을, 그죠? 생산을 뭐 한다? 갈로하는 경향이다, 그죠? 뭐를 위해서? 그 피식이 그들에게 가져다 줄 갈로를 위해서, 그죠? 뭐 할 경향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네요. 그죠? 동물, 식물, 동물이 식물 먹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식물들은 생산한다. 그죠? 무엇을? 수백 가지의 구성 성분, 그죠? 뭐 혼합물이라 하면 되겠네. 그죠? 화학물질, 그죠? 뭐 혼합물 혹은, 그죠? 화학 물질 같은 것을 만다 생산한다. 그죠? 그들이 사용하기 위해서, 보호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이 사용하는 혼합물질, 뭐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로부터? 과도하게 소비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냐. 곤충이나 동물로부터. 몇몇 동물들은, 몇몇 식물들은 사용한다. 이러한, 그죠? 화학물질, 뭐 혼합물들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그죠? 모든 피식, 모두 다 잡아먹히는 것을, 그죠? 줄이기 위해서, 그죠? 대부분의 식물들은 인내한다. 그죠? 혹은 심지어 즐긴다. 대략 18%의 피식 비율까지는, 그죠? 10%에서 25%네, 그죠? 뭐에 따라서? depend on 하면, 그죠? 뭐뭐에 따라서, 어디에 의존하다 말이지만 독해서 따라서라고 해석하면 괜찮아요. 그죠? 따라서, 뭐에 따라서? 식물에 따라서는 뭐 하기 전에, 그들이 생산하기 전에, 그죠? 시작하는 것, 생산하는 것, 시작을 시작하기 전에, 그죠? 높은 수준의 방어 화학물질을 말한다. 시작하기 전에, 그죠? 뭐 한다? 어느 정도의 피식률을 말한다, 그죠? 어느 정도 잡아먹히는 것, 그죠? 그것을 뭐한다? 허락을 하네요, 그죠? 뭐 심지어 뭐 한다 했습니까? 즐긴다고 했다, 그죠? 저기서 보시면 어떻게 된 겁니까? 다시 우리가 주어진 뭡니까? 요약문을 보면 되죠.
어떤 수준의, 그죠? 포식, 피식 비율이, 그죠? 또 어떤 지점에 닿기까지는 많은 식물들은, 그죠? 많은 경향이 있다. 생산, 높은 수준의 방어 혼합물들의 생산을 뭐 한다? 하지 않는 거죠. 그죠? 뭘 적어놨잖아요. 그죠? 까지는, 대부분 식물들은 인내하고 심지어 즐긴다. 피식 비율을, 그죠? 뭐 하기 전에, 그들이 시작하기 전에 높은 수준의 방어 구성 성분을, 그럼 뭐다? 안 한다는 거. 자, suspend는 중지하다, extend는 확장하다, 자극하다. 중지하는 거겠네. 그죠? 중지하는. 답은 1번 아니면 2번이겠네. 그죠? 그 피식이 그들에게, 그 식물들에게 가져다 줄 번성이냐, 그다음 경쟁이냐, 그죠? 그러니까 번성이냐 경쟁인가를, 그죠? 보면 되겠네요. 많은 행동들, 많은 행동들, 동물들의 행동, 언제 그들이 식물을 먹는, 그죠? 많은 동물들의 행동들은, 많은 동물들의 행동들은 필요하다. both and, 그죠? 식물과 생태계 건강 둘 다에게 필요하다. 약초는, 그죠? 바꾼다, 그죠? 약초는 뭘 바꾼다? 그 밀집도를 바꾼다. 식물들, 이 초식 동물 초식이라는 것이, 그죠? 뭐 한다? 식물을 먹는 이 초식 행위가 뭐 한다? 밀집도를 바꾼다. 구성분을, 그리고 건강을 식물 사회의 뭘 통해서? 식물을 먹음으로써, 그리고 씨앗을 퍼뜨림으로써, 그리고 뭐 배변 활동을 통해서. 몇몇 식물들은 생산한다. 시작되어지는 처음에, 그죠? 연속을 시작하는 거죠. 무엇에? 이파리를 디자인되어졌던 먹여질 이파리들을. 그리고 나서 풍성해지는 성장은, 그죠? 발생한다. 일단 그것이 발생하면, 그죠? 많은 식물들에게 신진대사와 발산 같은 것은 자극되어진다. 동물과 곤충의 먹음을 통해서. 그것은 다, 자, 이 뜻을 놓으면 됩니까? 그냥 묶어주면 된다고 했죠. 그죠? 이렇게 독해하기 편하게 위해서, 그죠? 이렇게 해주면 더 편합니다. 그죠? 그것은 뭐다? 네모 안이다. 그죠? 요거다. 그죠? 단지 만우다. 피식이, 그죠? 상승한 이유다. 뭐 이상으로? 어떤 수준으로 수준 이상으로 상승한 이유다. 많은 식물들의, 그죠? 방어적 구성 성분이 생산되어지는 것은 양에서, 그죠? 생산된 이유다. 혹은, 그죠? 작동되어지는 거죠. 그죠? Come into play 작동하다니까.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경쟁하다 말 안 나왔죠. 그죠? 더 번성하고 더 많아지는 것. 그죠? 이게 풍성한, 그죠? 풍성한 성장이, 그죠? 단지 발생한다. 뭐 한 후에? 먹힌 후에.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된다? 답은 1번이 되겠네요. 그죠? 한 문장 한 문장 한번 보도록. 문제가 괜찮네요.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하고, 그죠? 조금 다르게 가는 것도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문장에서 우리가 좀 복잡하게 보이는 것도 있고, 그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죠? 식물들은 generate가 생산하다 말이죠. 그죠? 수백 가지, 앞에 숫자가 없으니까 S가 붙죠. 수백 가지의 화학물질, 구성물들, 혼합물들을 만다, 생산한다. 자, 관계대명사죠. 여기에 하나 빠졌고, 그죠? 처음 나오는 동사는 어떻게 하고? 지나가고, 두 번째 나오는 동사 앞에까지, 그죠? 근데 뭡니까? 지금 동사 use 뒤에 다른 동사가 없죠. 그죠? 이 to부정사는 뭐냐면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했죠. 그죠? 동사가 아니랬습니다. 하기 위해서, 그죠? 그럼 된다. 그들이 사용하는 거죠. 화학물질. 요 식물들이 그들이겠죠. 그죠? 그들이 많다 사용하는, 뭐 하기 위해서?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로부터? 과도하게 먹히는 거죠. 그죠? be PP니까, 그죠? 수동이죠. 과도하게 먹히는 것을 막기 위해서, 또 보호하기 위해서. 무엇에 의해서? 곤충이나, 그죠? 동물들에 의해서 과도하게 먹히는 것을, 그죠? 소비되어지는 것, 그죠? 과도하게 소비되어지는 것을 부터 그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이 사용하는 화학물질, 수백 가지의 화학물질을 뭐한다? 생산한다. while이 나왔네, 그죠? 또 다시 뭐죠? 동안에, 또 뭐죠? 반면에. 몇몇 식물들은 사용한다. 이러한 화학물질들을 줄이기 위해서 모든 피식, 그죠? 포식, 피식이죠, 그죠? 동물이나 식물들을 잡아먹는 거죠. 모든 포식이나 피식을, 그죠? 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화학물질을 사용합니다. 사용하는 반면에 이렇게 되죠, 그죠? 동안에보다는 반면에. 대부분의, 그죠? 이 most of가 나왔다, 그죠? most. 만약에 most를 쓰면 바로, 그죠? 명사를 쓰면 대부분의 이 명사가 되고, most 쓰고 of 쓰면 the를 써주고 명사를 쓰는 거죠. 대부분의 명사들, 그죠? 대부분의 식물들은 인내한다. 혹은 뭐한다? 심지어 즐긴다. 근데 숫자 앞에 나왔으니까 대략이겠죠. 그죠? 대략 18%의 피식 비율을 뭐한다? 인내하고 즐긴다. 그죠? 18%까지는 뭐한다? 피식되는 것을 참다 이 말이네요. 그죠? 심지어 즐긴다고, 그죠? 그리고 괄호 해서 특이하게 부연 설명했네요. 10에서 25%. Depend on 어떻게 한다? 뭐뭐에 의존하다 말인데 독해할 때 놓으면은 뭐뭐에 따라서라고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 식물에 따라서는 10에서 20% 이렇게 정도 차이가 있는 대략 18%의 피식률을 뭐한다? 인내하고 즐긴다. 그죠? 뭐 하기 전에 그들이 시작하기 전에, 그죠? 그들이 시작하기 전에, 그죠? Begin to initiate, 그죠? 개시를 시작, 뭐 개시하다, 시작하다 똑같은 말인데, 그죠? 무엇을 높은 수준의 보호하는 화학물질이죠. 높은 수준의 보호하는 화학물질을 생산하기 전에 한다고 되겠네, 그죠? 시작하기 전에 피식되는 것을 인내하고 즐긴다, 그죠? 많은, 그죠? 많은 행동들, 동물들의, 그죠? 동물들의 많은, 많은이죠, 그죠? 꾸며주고 많은 행동들은, 그죠? 언제 그들이, 동물들의 행동이죠. 그들이 먹힐 때, 식물들을 먹을 때, 그죠? 그 동물들이 식물들을 먹는 많은 행동들, 그죠? 용어화 되어졌네요. 뭐라고? herbivore라고, 그죠? Herbivore, 초식이라고, 그죠? 하는 거다, 그죠? 이라고 용어화 되어진 많은 그 뭡니까, 동물들이, 동물이죠. 동물들이 식물을 먹을 때 하는 많은 행동들은 뭐하다? 필요하다. 뭐하게? Both and이다, 그죠? A와 B 둘 다에게, 식물과, 그죠? 생태계 건강 둘 다에게 뭐하다? 필요하다, 그죠? 초식은, 그죠? 이 초식이라는 것은, 그죠? 뭐한다? 바꾼다, 그죠? 초식은 바꿀 수가 있다, 그죠? 밀도와 구성과, 그죠? 밀도와 구성과 그리고 건강을 바꿀 수 있다. 보다 식물 사회의, 그죠? 바꿀 수가 있다. 뭘 통해? Through니까 뭐뭐를 통해서죠, 그죠? 뭐를 통해서 먹는, 식물을 먹는 것을 통해서, 그죠? 이 초식이라는 것이. 그리고 그래서 뭐 한다? 분산시킨다. 지금 퍼트린다 되겠죠, 그죠? 분산시킨다니까 이게 분산하다, 시키다, 퍼트리다니까 씨앗 그리고 배변을 통해서, 그죠? 이렇게 하면서 막 씨 같은 것을 널리 널리 퍼트리는 거잖아요, 그죠? 몇몇 식물들은 뭐 한다? 생산한다, 그죠? 몇몇 식물들은 생산한다. 시작되어지는 연속, 그죠? 이파리의, 그죠? 처음, 그죠? 처음 연속되어진 이파리를 생산한다. 디자인되어진, 그죠? PP죠. 그러니까 디자인되어진 이파리를 생산하네, 그죠? 뭐하도록? 먹히도록. 아, 그 식물들은 아예 식물, 그 이파리를 생산하는데 이 이파리들을 뭐한다? 그냥 먹혀지도록, 그죠? 동물들에 의해서 먹혀지도록 생산된 이파리를 생산하네요, 그죠? 그리고 보다 풍성한 성장이, 그죠? 단지 발생한다. 일단 그것이 발생한 후에, 그죠? 그것이 발생하면, 그죠? 일단 그것이 발생하면, 그죠?
일단 그것이 발생하면 뭐 한다? 그것이 발생하면, 그죠? 보다 풍성한 성장이 발생한다. 그죠? 이 occur가 뭐죠? 발생하다는 말. 동의어 한 번만 더 체크할까요? 그렇죠. happen 있었죠? 또 뭐죠? arise 있었고, 그죠? 숙어로 take, 그죠? place. 제가 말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 그죠? come, 아이고, come about. 그죠? 발생한. 뭐가 안 된다고요? 얘네들은 수동을 쓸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죠? 발생한다. 일단 그것 앞에 말한 내용들이, 그죠? 뭐 하면 발생한. 그죠? 같은 말 바꾸어 썼다. 그죠? 수많은 식물들에게 신진대사와 발산, 그죠? 호흡, 신진대사를 하고 뭐 하는 거, 호흡하는 거, 그죠? 대사, 신진대사와 발산은 모두 자극이 되어진다. 무엇에 의해서? 그죠? 동물과 식물들, 동물과 곤충들의 먹이에 의해서 먹는 것에 의해서 자극이 되어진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 제가 항상 말했습니까? It is 나오고 that이 보이면 이렇게 네모로 쳐버립니다. 그죠? 이렇게 하고 하시는 게 처음 하실 때는 해석하기가 훨씬 편해요. 그죠? 그리고 보는 것부터 잘라서 요 안에부터 보시면 only after니까 단지 뭐한 후에, 그죠? 그러한 피식이 상승했다. 뭐 수준, 어떤 수준 이상으로 상승한 후에만, 그죠? 그 상승한 다음에야, 그죠? 상승한 다음에야, 그러겠죠. 많은 식물의 방어적인 화학 물질들이, 그죠? 생산되어진다. 그죠? 양에서, 그죠? 양적인 면에서 많은 피식률이 어느 수준이 오른 후에 많은 식물의 방어 화학 물질을 대량으로, 그죠? 대량으로 양적으로 생산한다. 그리고 뭐 한다? Come into play 하다 작동한다. 그죠? 작동하게 된다. 그죠? 작동하게 된다가 되는 거죠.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그죠? 이거 네모 하나만 딱 묶어주면 편하잖아요. 그걸 끊어주고. 항상 끊을 것도 뭐랬습니까? 간단하게 했죠. 그죠? 여러분 뭐랬어요? 동사가 나오면 동사 앞뒤에 끊고, 전치사 앞에 끊고, 그죠? 준동사 앞에 끊어주고, 그죠? 또 뭐다? 접속사, 뭐 관계사, 그죠? 의문사 같은 게 나오면 끊어주고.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앞에서 톡톡 끊어서, 그죠? 또 어려운 것도 오면 이렇게 묶어주면 네모로, 그죠? 하면 간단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통해서 반복해서 하시면 해석하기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